자, 지금 저는 우리 강릉에 지금 와가지고 있고요.
혼자 여기 우리 영감님 얘기 좀 하고 있어봐. 같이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지금 우리 강릉 우리 저 부지사님도 김명선 부지사님도 같이 계시고 다 지금 맨발로 걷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우리 여기 성함이
김화숙.
김화숙님
네.
예.
지금 또
박병희.
박병희.
부부세요?
예.
예, 예. 부부. 81.
여가 젊으니까 누가 보면 오해를 할 수가 있어요.
아니, 또 50대밖에 안 보이는데.
예. 아이고, 아이고, 너무 그러지 마시고, 나도 괜찮이요. <laughs> 나는 80입니다.
아니, 그럼 우리 바깥 80이시고 그런데 저렇게 건강하시구나.
예, 예. 아, 그래서 이런 덕이 많다고 봐야죠.
이게 더 진짜 오로지 덕이
이 덕 고맙다.
지금 얼마나 되셨어요, 맨발 하신지?
한 14개월?
14개월 됐죠, 우리. 응.
예, 예.
14개월. 14개월 동안에 훨씬 더 젊어지셨죠?
예, 아니, 사람이 피로하지가 않아. 그 희한하대, 그게. 등산하면은 피곤하거든요. 갔다 오면, 아이고, 자빠지는데, 이거는 뭐 힘이 더 나.
그렇죠. 아, 그렇지.
힘이
집에서 그냥 할 일 있으면 다 하고, 그거예요.
그러니까 땅에서 충전받고 ATP가 막 생성되니까 그래요.
예. 그렇죠. 또 술 맛이 또 좋고.
예?
<laughs> 아니, 선생님은 술 하시는가 모르겠지만은.
술만. <laughs> 아니, 맨발하면 술 생각이 안 나지.
아니다.
술 생각이. <laughs> 그래서 어디가 좋아지셨어요?
알아가지고.
그거 말고.
이제, 좀 그 치사한 얘기인데, 그 치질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수술을 했는데, 좀 한 달에 한 번씩 그 하혈이 돼.
응.
어허.
근데 그것이 여기를 한 2, 3개월 하니까 딱 굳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하혈된 걸 보고 저기 병원에서 장검사를 공짜로 한번 했거든. 근데 결론적으로 겉에 이제 남은 그 피가 좀 묻었던 면이야.
장암 떨어져 나갔어.
그래가지고 떨어져 나갔고, 그게 이제 무슨 염증이 싹 없어져가지고 지금 개화네, 지금.
아, 이거 완전히 지금 깨끗해졌어요?
예. 예. 예, 그거 희한해. 하여튼, 한 달에 뭐 여자들 뭐 저건 식으로 꼭 한 번씩 하고 쏟아지거든.
희한해. 하는 것처럼.
근데 그거 예.
하혈을 하셨는데 그게 완전히 없어졌다.
예.
이건 놀라운 새로운 사실이네.
완전히 아니, 정말로 그걸 부끄러운 얘기지, 그게.
부끄러워서 안 한다. 여기 또 하네 또.
어디.
그러면서 우리 성함이 어떻게 되신다고?
박병희입니다. 예.
박병희님 80세, 80세신데 이렇게 막 얼굴은 지금 막 구릿빛으로 그냥 완전히
예. 예. 하여튼 우리
젊어요.
회장님.
박 회장님 덕분에 많은 즐거움을 갖고 삽니다.
아이고, 얼마나 행복하세요.
<laughs> 그리고 내가 한마디를 드리고 싶어요. 우리 영선 회장님 대단하신 분이에요.
회장님.
그래.
물론 이제 박사님이 좋은 조언을
바른 자세.
예, 예, 예.
해주셨겠지만은 그 참 차원 없이 태어난 그 모습을 보면은 나는 굉장히 마음이 정화되고 정화돼가지고 요동돼가지고 예, 얼마나 이제 행복한지 몰라요.
아이고, 그래요. 가면서 우리 80세 어르신의 젊은 부인 이야기를 잠깐 듣겠습니다.
예.
옆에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아닌데요? 저는 75이에요.
지금 50대밖에 안 보이는데 75이라고 그러고, 아까 지금
<laughs> 감사합니다, 회장님.
혈압 혈당이 전에 어땠는데 지금 상황이 어때요?
제가 혈압약 먹은 지는 한 10년 정도 됐고요. 그러다가 한 5년 있다가 당뇨까지 와가지고 당뇨 약 먹은 지는 한 5, 6년 됐는데 혈압하고 당뇨를 같이 먹으면서 시작해서는 늘 오후 시간 되면 피곤했어요.
5, 6년 됐고,
그러니까 제가 손주들을 한 10년 봐준 키워줬는데 그냥 오후 시간 되면 아무 일을 못하고 손을 놔야 할 정도로 서너 시만 되면 피곤해서 늘. 그래서 이렇게 살다가 못 자꾸만 이제 가자고 여기로 가자고.
피곤하고,
이제 여기가 동생들이 사니까 여기 한 번씩 가끔 오면 너무 좋더라고. 그래서 가자고 해갖고 이제 온 지가 지금 딱 14개월. 딱 이사 온 지는 14개월.
어디서 오셨는데?
서울서요.
아, 서울서 이쪽으로
서울 살다가 일로 이사 왔어요. 아주. 여기 맨발 걸으려고.
강릉 격포대 인대로 내려오셨다.
예.
맨발 하시려고.
이거 맨발 걸으려고 여기로 아주 이사 와버렸어요.
그럼 이제 맨발 하신 지가 지금 14개월 된 거예요?
열심히 걸은 지는 14개월이고 이제 그 전에는 동생 집 있으니까 한 번씩 오면 가끔가다 한 번씩 걸었죠. 열심히 이제 한번 걸어봐야겠다 생각하고 걸은 게 14개월.
아, 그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됐어요?
14개월 됐는데 5월 달부터 와서 열심히 걸어갖고 11월 달쯤 됐을 때 한 5, 6개월 걸었을 때 약을 먹었다 안 먹었다 이렇게 좀 했거든요. 근데 그냥 수치가 똑같은 거예요. 그냥 정상이고. 그 11월 달부터 그냥 제 임의로 그냥 끊어봤어요.
오케이.
끊고 그냥 근데 어떨 때는 컨디션이 조금 그러다 그래도 괜찮아서 안 먹었어요. 근데 올 2월 달에 건강검진 받았거든요. 전부 정상이에요.
혈압은 얼마가 됐어요?
혈압 120, 130. 근데 어떨 땐 조금 한 150 올라가는 날은 여기가 치유센터라 생각하고 여기로 나오는 거예요.
120.
여기 나와서 또 걷고 나면 또 정상되고.
그럼 다시 정상이 되고, 혈당은?
혈당은 처음에 저 당뇨 막 쓰러졌을 때 500까지 올라갔었어요. 근데 지금 한 100, 120, 130. 그 당화혈색소인가 뭐 그거 검사하는데 그것도 5.4?
120, 130. 당화혈색소 5.3은 완전히, 완전히 정상이네.
5.4. 완전 정상이에요. 예. 그리고 너무 컨디션이 일단 좋아요. 그냥 약 안 먹어도. 근데 의사 선생님 검사하러 갔는데 서울서 왔으니까 이제 여기서 지어 먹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약 잘 잡수고 계시죠. 그러다 혼나요. 약 안 먹는다 하면서 예 그냥 그러고 왔어요. 그러고는 안 먹었어요.
네네.
그 지금 작년 11월 달에 약 끊고 지금까지 안 먹었어요.
자, 우리 저 혈압약을 드시기 전에는 혈압이 얼마까지 올라갔었어요?
처음에 혈압약 먹을 때 한 170, 180 올라가서 시작했지.
170, 180대에서 혈압약을 드시면서
예. 그 정상 되긴 됐는데 130, 뭐 120 정상 되긴 됐는데 그게 당뇨가 와버렸어요.
당뇨가 또 오고,
한 5년. 그러니까 5년 만에 당뇨약을 혈압하고 뭐 고지혈하고 하던 네 가지 약을 같이 줘서 먹었거든요. 그랬더니 먹었더니 한 1년 정도 먹었을 때 너무 피곤해요. 피곤해서 제가 어지간하면 피곤하다 소리 하는데 오후 시간 서너 시만 되면 피곤해갖고 일을 할 수 없을 정도로. 그러니까 처음에 딸들도 이렇게 지네들 떨어져서 멀리 온다니까 걱정했는데 지금은 걱정 안 한대요. 엄마 아빠 걱정.
지금 걱정할 일이 없네. 두 분 좀 가까이 서보세요.
예.
예, 예.
<laughs>
아니, 이렇게 젊은 부부를 지금 우리가 젊고 건강한 이렇게
와, 멋있어요.
형님 이제 형님 들어.
부부를,
아이, 농사 짓는다고 이 바다만 나오면 이거 다 수거해가. 이거 바다 청소도 되는 거야.
이게 우리 저기 노인들 우린 갈수록 노령화되고 있는데
집에 이제 김도 덜고.
그러니까요.
전부 다 그냥 방에 맨날 누워서 아프다고 그러고 병실에 막 가고 병원에 가고 이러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지금 70, 80세, 75세 이 부부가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살고 있는 걸 보여주잖아요.
네.
저는 혈압약을 계속 먹었는데
그러니까요.
어,
하나씩 먹거든요. 그렇게 세진 않았는데 지금 끊은 지가 지금 거의 한 1년 됐지.
어, 어.
그렇죠. 한 1년 됐어.
지금 혈압약 집이 지금 그대로 있습니다.
난 사실은 나이가 많아가지고 나 약 먹으라
그러니까 두 분 다 지금
기분은 괜찮으니까 뭐 그냥
그랬거든요. 약은. 그러니까
어,
조금 수치가 오락내락 하는데 기분이 괜찮으니까 안 먹어.
그, 그럼요, 그럼요. 두 분 얼굴로 봐서는 그냥 앞으로 안 늙고
예.
이대로 그냥 이대로 한 100살은 갈 것 같아요.
100살 넘어까지 갈 것 같습니다.
아, 살아보는 거야, 죽을란가?
자, <laughs>
아, 거야,
살아봐야 알지.
자, 축하드립니다.
뭐야.
우리 부인께서 성함이 김화숙님, 75세.
김화숙이요. 네. 예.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나는 박병희입니다.
박병희님, 80세. 이 젊은 부부의 모습을 우리 찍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네네. 예.